벼랑 끝이라는 생각으로 플레이를 할 예정입니다. 팀이 얼마만큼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뭐 태극마크를 달았기 때문에 나라를 위해서 또 팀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오랜 시간을 두고 천천히 생각을 하면서 결정을 했기 때문에 모든 결정은 제가 했기 때문에 전혀 후회는 없고 또 이제부터는 올림픽 기간 끝마칠 때까지는 이 팀의 소속으로서 대표팀만 생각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 역시 여기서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됐고 제가 또 좋은 플레이를 펼쳐야지 또 돌아갔을 때 뭐 1군에 올라갈 찬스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우선 좋은 모습은 아직까지 아닌 것 같고 뭐 제 나름대로는 뭐 2군에 내려가서도 열심히 했는데 그만큼 1군에 올라올 뭐 기회도 못 잡았었고 마지막에 1군에 올라왔지만 뭐 5게임밖에 못했기 때문에 사실 뭐 경기 감각이라든지 이런 건 잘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뭐 부상에서는 전혀 회복됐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고 2군에서 게임을 꾸준히 했기 때문에 뭐 1군하고 2군하고 당연히 수준차가 나서 많은 관중들 앞에서 해서 당연히 분위기도 틀리지만 지금은 뭐 100%로 게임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뭐 올림픽이 끝날 때까지 뭐 부상 없이 제가 가지고 있는 뭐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